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범바둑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어, 이 눈목자 그리고 입구자, 이게 굉장히 그 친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그 눈목자 굳힘에서 입구자로 굳히는 게 가장 좋은 굳히는 방법이라고 했는데요. 하지만 이렇게 굳힌 상황에서도 분명히 음, 백의 노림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이제 우상귀 쪽 상황을 좀 보시면은 어, 보통은 이 눈목자 그리고 입구자에서 가장 그 크게 큰 약점은 삼삼 들어가는 거예요. 삼삼을 들어갔을 때 상대가 이제 이곳을 막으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제 백이 여기를 붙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젖히고 일로 젖히는 건 안 되겠죠? 일로 젖히는 거는 이제 안에서 삽니다. 어, 백이 어렵지 않게 살 수가 있어요. 치중을 간다고 하더라도 젖히고 여기를 두면은 양쪽 맛보기로 살죠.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뭐 너무 쉽게 사니까 이거는 안 돼요. 뭐 이렇게, 어, 둬도 삽니다. 살기는. 이걸 둬도 치중 가면 이거 두면 되고, 어, 이거 두면 이렇게 뭐 여기 막아야 되고요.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두면 되는데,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걸 두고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. 원래는 이걸 두고, 음, 이걸 둬가지고서 백이 좀 득봤다. 이게 이제 원칙인데, 지금 상황에서 백이, 백은 이제 이렇게 깎아 들어가면은 조금은 백이 불만입니다. 그 불만인 이유가 있어요. 지금같이 이렇게 눈목자, 어, 옆에도 돌이 하나 놓여져 있고요. 또 이제 그 입구자 바로 옆은 한 칸 띄어서, 어, 한 칸 띄어서 있을 때도 이렇게 돌이 놓여져 있다면은 조금 얘기가 달라집니다. 예, 좀 얘기가 달라져요. 자, 이 상황에서 어떻게 백이 침투하는 게 좋냐? 어, 이렇게 붙이는 거는 이제 의외로 좀 쉽습니다. 이제 이거는 그냥 이걸 젖히면 여기를 젖혀야 되잖아요. 그럼 뭐 이렇게 단수 치고, 예, 넘어가게 해주면은 그만이에요. 여기까지는 당하겠지만 얼마 안 당해요. 그래서 이렇게 붙이는 거는 좀 싱겁습니다. 백 입장에서도. 결국 이제 백이 둘 수 있는 최상의 카드는 바로 이곳을 들어가는 게 백이 생각할 수 있는 최상의 카드입니다. 만약에 흑이 바깥쪽을 막아준다면 이거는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흑이 대책이 없어요. 여기를 젖혀야 되는데 젖히고요. 누를 때 이곳을 치받게 되면은 어, 뭐 흑이 막게 되면 이제 젖혀가지고 이거는 뭐 말도 안 되죠. 그냥 넘어가 버리면은 백이 너무 잘 됐습니다. 흑이 그냥 껍데기밖에 안 남았어요. 이렇게 되면은 이제, 어, 흑이 망한 거죠. 그래서 흑도 이제 나름대로 머리를 써서 여기를 되젖히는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게 되젖히는 게 되면 좋은데 사실은 그냥 이렇게 끊고 여기 이제 두 점을 잡더라도 이거는 뭐 흑이 별게 없는 게 선수를 뺏기잖아요, 백한테. 그리고 백은 우상귀 쪽 집을 거의 폭발을 시킨 상황에서 선수를 뺏고 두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만족이고, 백이 또 이렇게 두는 수도 둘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이을 때 이렇게 넘겨 붙이겠다는 거죠. 그럼 여기를 두고 끊고 단수 칠 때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어, 그냥 완전히 어, 이상가족 만드는 이런 수법이 또 있습니다. 근데 뭐 백이 어렵지 않게 이거는 그냥 뭐 귀만 잡아도 하여튼 좋은 거고, 여러 가지로 백에게 너무 행복한 상황이에요. 쉽게 얘기해서 결국에는 이제 흑이 이렇게 되게 된다면은 좋지 않겠죠. 그래서 흑도 이제 여기를 막을 때 이걸 지금 나오는 순간에 대책이 없어요. 흑이 어떻게 뭐 다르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. 다른 수단이 없기 때문에 음 지금은 뭐 어쩔 수 없이, 그렇다면 이제 흑은 이제 여기를 음, 두는 거는 좀 생각 논외로 해야 돼요. 여기 두면은 삼, 삼으로 빠졌을 때 어, 별다른 수단이 없다는 거. 이렇게 이제 잡으려고 이렇게 둬도 여기 이제 이렇게 두고 이을 때 이렇게만 둬도 이거는 어, 충분히 살죠. 여기 둔다고 하더라도 뭐 막아버리면은 그만이니까요. 치받으면 이렇게 해서 살기 때문에 지금은 뭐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. 결국에는 이제 백이 흑 입장에서는 여기 막는 거는 그럼 아니고요. 뭐 이런 데를 이렇게 두는 것도 삼, 삼을 빠져버리면 어, 흑이 좀 곤란합니다. 여기를 이제 찌르고 뭐 이런 것까지 다 한다고 해도 백이 이제 여기 교환을 하고 이렇게 빠지면 물론 자체적으로는 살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된다고 보면 이렇게 하면 살죠. 예, 이거는 살고요. 아무튼 지금 흑이 이제 뭐 이렇게 들어가고 뭐 이런 식으로만 둬도, 그쵸. 지금은 흑이 어 백이 살 수가 없죠, 안에서. 근데 지금 뭐 백이 이런 식으로 젖히기만 하더라도 모양 자체가 잘 안 죽습니다. 여기 두면은 여기를 찝어가지고, 그쵸. 이러면 이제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나중에 이런 약점도 다 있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잘 안 돼요. 이렇게 둬도. 이렇게 둬도 뭐 흑이 잡기가 어렵고요. 그러니까 결국에는 흑이 위쪽에서 뭔가 막는 거는 잘 안 된다는 겁니다. 결론적으로는 이제 흑이 여기서 제대로 받는 거는 여기를 막는 거예요. 귀 쪽을. 일단 귀 쪽을 막아놓고 시작하셔야 돼요. 그러면 이제 귀 쪽을 막았을 때 백이 이제 그냥 이런 식으로 빈삼각으로 탈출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흑인 젖히고, 젖히고, 이제 이걸 둘 때 이으면은 이쪽을 이제 이렇게 나와가지고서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거든요. 그러면은 뭐 물론 백도 어 나쁘다고 보기는 좀 어렵지만은 한 점을 잡아서, 근데 문제는 이제 또 흑이 선수잖아요. 그러면은 흑에게 아무래도 조금 좋죠. 나중에 여기 젖혀 있는 끝내기까지 흑에 걸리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흑이 이제 귀 쪽을 차지를 했고, 물론 어, 한 점은 잡히기는 했지만 선수도 뽑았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흑이 만족이죠.
그래서 결국에 이제 백이 그냥 나와주는 건 좀 싱겁고, 결국 이제 백이 여기서 어떤 수가 있냐면은 이렇게 치받는 수가 아주 재밌는 수입니다. 예, 요게 재밌는 수예요. 자, 치받았을 때 흑은 이제 뭐 두말하지 않고 나와야죠. 이거는 여기서 다르게 둘 수가 없습니다. 예, 무조건 나와야 되고요. 여기서가 중요한데 백이 이제 여기를 싹 젖힙니다. 그러면은 이제, 어, 여러분들이 또 여기를 젖히시겠죠. 당연히 넘어가면 안 되니까. 젖히면은 백이 이제 여기를 한 칸을 띄어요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, 어, 딱 봐도 이거는 좀 백이 약해 보이네 하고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끊으시죠. 근데 이러면은 이제 큰일 나는 거죠. 그러면은 여기를 단수치고 여기를 딱 두는 순간에 잊지를 못하죠. 예, 잡히니까. 그러면은 이제 완전히 초반에 초장에 거덜나는 거죠. 여기 단수 치면 때려내면 되니까 이거는 아까 뭐 한 점 잡는 거랑은 사이즈가 달라요. 음, 이거는 두 점 너무 기분 좋죠. 백 입장에 집으로 너무 벌었고 두 점 자체가 너무 두터워요. 그래서 이거는 흑이 이렇게 둘 수가 없습니다. 예, 이거는 안 되는 거고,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한 칸을 띄었을 때 또 이제 조금 이제 기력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서 이걸 붙이는 걸 생각을 하시죠. 왜냐면은 이제, 아, 상대가 쌍립자리가 되면은 쌍립자리가 급소니까 붙이면은 뭔가 되지 않을까. 붙이면은 뭔가 되지 않을까 하고 여기를 두고 여기서 또 이제 욕심 나가지고 젖히시죠. 그러면 여기를 또 딱 젖히고 단수치고, 예, 있는 순간에 그냥 싹 축으로 잡혀요. 예, 그쵸. 여기서 이제 조금 다르게 두는 수도 있는데, 여기를 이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. 때리면은 넘어가려고. 근데 안 때리죠. 이거 있는 순간, 아, 이거 두는 순간에, 이걸 이었을 때가 좋긴 한데, 이걸 때려내면은 어차피 흑은 여기 귀를 지켜야 됩니다. 만약에 요거 귀 안 지키고 이거를 뭐 둘 수는 있는데, 근데 일단 이거 잡아놓고서 요거 두면은 흑이 뭐 붙여가지고서 살 수는 있겠지만은 아주 괴롭죠. 예. 어려, 살기도 사실 좀 어려울 것 같고, 뭐, 살려면은 이제 이런 짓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괴롭습니다. 예. 이거는 흑이 망한, 망한 결과죠. 결과적으로. 그리고 이제 이것도 망한 거고요. 그러니까 결론, 여기서 이제 또 뭐 하나 다르게 둘 수 있는 게 이제 요렇게 둘 수도 있어요. 요렇게 둘 수 있는데, 왜냐면은 이제 다르게 두는 건 다 망하니까, 아이, 나 죽지만 않을 거야. 근데 이거 두고 쌍립 쓰는 순간에 큰일 났습니다. 이거 지금 여기 막자니 이거 한 칸, 이거 두고 이었을 때 이거 한 칸 뛰면은, 어, 이거 흑이 너무 괴롭죠. 물론 지금 당장은 백도 못 막아요. 여기서 이제 백도 욕심 부려서 막았다가는 여기가 이제 이렇게 끊겨가지고 이거를 못 두죠. 때려내니까. 여길 이제 못 두니까 당장은 백도 이렇게 뭐 무식하게 막지는 못하는데, 기본적으로 이 상황에서 흑이 이렇게 나왔을 때 그냥 뭐 이렇게 한 칸만 뛰어 나와도 기분이 너무 좋고, 일단 기본적으로 흑집이 너무 많이 깨졌어요. 예, 우상귀 쪽이 너무 집이 없습니다. 결국 이제 이렇게 되면은 흑이 이제 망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.
그러면 이제 어떻게 두는 게 정답이냐? 결국 이곳을 치받았을 때, 이곳을 치받았을 때 정답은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는 맞는데, 어쨌든 여기서 젖히는 모양이 나오면은 곤란하다는 거예요. 여기를 한 칸에 뛰는 순간에 곤란하다는 거죠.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두면 되느냐? 그냥 이제 요렇게 음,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. 그냥, 아니 그냥 이렇게 상대를 넘겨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넘어가면은 그때 선수 뽑으면은 뭐 선수 뽑아가지고서 이런 데 간다든지 이런 데 가가지고서 두면은 뭐 이거 이렇게만 두면 흑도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아요. 근데 백이 또 여기서 괴롭힐 수 있는 수단이 여기를 젖히는 수단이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이제 차단을 하고 싶기는 한데 이렇게 되면은 귀가 다 뚫려가지고 흑이 너무 재미가 없고요. 결국 이제 여기를 막기는 해야 되는데 여기서 또 섣불리 손 뺐다가는 나중에 이런 것까지 다 당하죠. 예, 붙이고 넣을 때 뭐 이런 수단이 있습니다. 하여튼 예, 이쪽에서 이제 이었을 때 나중에 그, 아, 여기서는 지금 이제 이렇게 둘 수가 있죠. 한 칸을 뛰고 이었을 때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그 흑 입장에서는 뭐 답이 없어요. 한마디로. 예, 다, 다 털리는 거예요. 그냥 귀가. 그래가지고서 이제 이쪽을 두, 만약에 이으면은 여기서 사실 흑이 손 빼기는 어렵고 이런 데라는 지켜야 됩니다. 그래야 이제 여기 넘어가는 걸 방지하니까. 그쵸? 이런 식으로 둬서 이제 이 백 한 칸, 두 칸 띄어져 있는 돌을 조금 압박을 할 필요가 있겠죠. 근데 이렇게 두시는 게 그나마 나은 거예요. 이 상황에서 여길 막고 상대가 치받는다 하면은 그냥 나온 다음에 젖혔을 때, 아, 넘어가세요 하고서 딱 이렇게 두는 게 좋고, 또 한 가지 방법은 이게 있어요. 이걸 두고서 이제 요렇게 한 점을 희생타로, 한 점을 희생을 하는 거죠. 그냥 뭐 이렇게 잡으면은 잡으라고 하고서 선수 뽑아서 다른 큰 자리를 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맞으면은 너무 아파요. 이 자체로도 아프고 대처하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러니까 차라리 그냥, 예, 차라리 이거 왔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한 칸 뛰어서 지키는 게 어찌 보면은 가장 좋습니다. 예, 이게 좀 발은 느려 보이지만은 한 칸 뛰는 게 의외로 괜찮은 수예요. 귀 쪽도 지킬 수가 있고, 또 지금 같은 상황에서 이제 상변 쪽에도 조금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고 우변 쪽에도 길게 보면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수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런 거를 사실 좀 간과하셔가지고 안 지키다가는 특히나 이제 접바둑에서 이런 상황이 또 많이 나와요. 접바둑에서, 접바둑이니까 미리 깔아놓고 두니까 충분히 눈목자, 입구자 굳힘 많이 나오거든요. 접바둑에서. 그럼 이제 아, 여기 딱 내 집이야. 그러고서 이제 아, 배웠어 하고서 이제 여기 두고서 어, 이 정도는 음, 그치, 이 정도는 그냥 어, 해도 접바둑이니까 나쁘지 않아. 약간 이런 생각을 이제 하고 계시는데, 요 정도로 이제 상수가 착하게 둬주면 모르는데 어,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우리 뭐 기원에서 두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 별로 그렇게 착하시지가 않죠. 예. 내기 바둑도 많이 두고 하니까 뭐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은 어, 그때부터는 이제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예요.
이쪽 막아도 여기 빠지면은 이게 이거 안 되는 것 같고, 여기 빠지면은 이렇게 치받는 게 이제 있는데, 아, 이거 그냥 나오면은 별거 아닌가 아닌가라고 생각되는데, 이거 젖히고 이거 와버리니까 어, 이거 너무 이거는 모양이 안 나오네? 약간 이런 느낌. 음, 그쵸. 집도 집이지만은 일단 이게 이산가족 돼가지고서 양분돼 버리면은 힘들어요. 흑 입장에서. 특히 접바둑에서 상수 상대로다가 이렇게 양분돼 가지고서 내가 곰마 형태? 약간 올리는 형태가 딱 하나 나오면은 그거는 상수가 놓치지 않고서 그거 물어 뜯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맞바둑이어도 상관없습니다. 꼭 뭐 접바둑일 때뿐만 아니라 맞바둑이실 때도 이렇게 다가오면은 한 칸 뛰세요, 그냥. 예, 그렇다고 해서 뭐 이렇게 지키시라는 게 아니라 이건 너무 좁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중앙으로 한 칸 딱 뛰면은 만약에 백이 손 빼면은 나중에 이런 식으로 들어와가지고서 오히려 역으로 백을 공격할 수도 있고, 백이 이제 이거 한 칸 뛰었으니까 지키면은 나중에 이제 이런 데 딱 뒀을 때 영향력이 달라지잖아요. 영향력이. 예, 이거 뭐 이렇게 됐다고 보면은 어 단수 치는 것까지 되고 영향력이 달라져요. 이쪽 우상귀 쪽에서. 어, 그쵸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웬만하면은 그냥 한 칸 뛰세요. 뛰시는 걸 추천드리고, 뭐 적이나 내가 더 큰 자리가 있어서 손을 뺐는데 어, 상대가 들어왔다 싶으시면은 일단은 여기를 두고 치받을 때 방법은 두 가지라고 했어요. 나왔을 때 이걸 넘겨주는데 상대가 여기 젖혔을 때 귀를 막고 이 자리만 가실 줄 알면은 그래도 뭐 손해는 조금 덜 하실 겁니다. 아니면은 아예 넘어가시라고 그냥, 예, 하셔야 됩니다. 이거는 여기서 이거를 뭐 한번 해보겠다고 어, 하는 순간에 이거 젖힘 당했을 때 이거 차단하는 순간에 지옥문 헬 게이트 오픈이에요. 예, 이거는 어, 안 되니까 반드시 여러분들이 꼭 잘 알으셔야 되는, 실전에서 특히 접바둑에서 많이 나오는 장면이기 때문에 꼭 알아놓으시면은 아마 실전에 큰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바쁘시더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